도와줄 이 김기태가 차원종 측에 완전히 가담해버린 이상 그에 대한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안 돼. 김기태는 한때나마 강남의 치안을 담당했지. 강남에 대해서라면 구석구석 자세히 알고 있을 거야. 즉, 우리 방어선의 약점 또한 숙지하고 있을 게 분명해. 그가 차원종을 이끌고 그 약점들을 공략한다면 사태가 심각해지겠지. 나는 이제부터 김미정 요원과 함께 대책을 마련하겠네. 자네는 이 길로 오세린 요원을 만나주게. 김기태 요원과 오래 함께 일한 사이니까 심경이 복잡할 거야. 자네가 가서 위로를 좀 해주게. 그리고 김기태가 적이 됐다는 사실을 그녀에게 주지시켜주게나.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네.
단, 어, 유리야. 김기태 요원님이 차원종들과 손을 잡았다면서? 게다가 강남 침공을 지휘하게 됐다니. 어떻게 그분이 이러실 수 있는 거지? 정말 믿어지지가 않아.
이해해요, 선배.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해요. 김기태 아저씨가 곧 쳐들어올 거라고요.
응, 아, 그렇겠지. 나도 현실을 받아들일게. 한땐 내 상관이었지만 이젠 그분을 상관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어. 그분은 이제 우리의 적이야. 부탁이야. 김기태 요원님을 막아줘. 그분을 이 이상 폭주하게 놔두면 안 돼. 으, 응원하고 있을게요.
강남 오세린 요원을 만나고 온 거지? 많이 힘들 거야. 자기 상관이었던 사람이 저렇게 철저히 자신을 배신했으니 말이지. 그래도 이겨내지 않으면 안 돼. 오세린 요원도 우리도 작전을 시작하자. 바로 브리핑에 들어갈게. 희망을 드디어 김기태가 움직이기 시작한 것 같아. 강남 광장을 중심으로 아주 조직적으로 우리 방어선의 허점을 공략하는 중이야. 김기태의 지휘 덕분이겠지. 이 정도로 지휘의 재능이 있었다면 위상력이 없어져도 유니온에 계속 남아있을 수 있었을 텐데.
이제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해봤자 소용없어요. 그 아저씨는 우리를 배신했어요.
맞는 말이야. 지금은 감상에 젖을 시간 따윈 없어. 서둘러 현장에 출동해서 차원종들을 처치해야 해. 공중 정찰로로 출동해서 적들의 진군을 차단하는 거야. 건투를 기원해요.
못 잡을걸? 오케이, let's go! 못 잡을걸?
한 발은 맞겠지? 오케이, let's go! 가볼까? 하! 한 발은 맞겠지? 상대가 안 되는데. 빵! 임무 수고했어. 충성! 잘 가!
아, 강남을 공격하던 차원종들이 후퇴하기 시작했어. 이 덕분이야, 유리야. 정말 수고 많았어. 이 기세를 몰아서 이제는 반격에 나서자. 아, 같이 모.